안녕하세요. 저는 Gamer : the virus에서 주인공 역할을 맡았던 박하얀이라고 합니다. Gamer : the virus는 주인공이 게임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작품인데요. 평소에 이렇게 게임을 많이 좋아하는 친구들이 게임 속에서 아무렇지 않게 생명체들을 죽이는 걸 보면서 그런 거에 대한 경각심을 좀 일깨워주는 작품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들어지게 된 작품입니다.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공포라고 생각해서 공포 장르를 만들게 되었고요. 공포 장르다 보니까 조금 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사소하게 느낄 수 있을 만한 소름 돋는 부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부분을 좀 더 많이 넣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고, 제가 그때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았어서 소리를 지르면서 막 화를 내는 장면이 있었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고 그랬던 부분이 지금 생각하고 돌이켜보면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저희가 5박 6일 동안 촬영을 하지만 그런 극 중에서는 계속 하루로 이어지거나 같은 라운드가 반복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의상을 바꿀 수가 없었어요. 근데 하필 첫날이 막 지하실에 들어가서 아이템을 찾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그 지하실 창고에 장아찌를 이렇게 장독대에 하셨었어요. 근데 그 장아찌 냄새가 옷에 다 배가지고 5박 6일 동안 그걸 입고 촬영을 했다는 거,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주인공이 게임 안으로 들어가는 이야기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한테는 게임 속인 것처럼 보여지게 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게임을 하는 것처럼 1인칭 시점을 나타내고 싶었는데 캐릭터 막 생명바라던가 에너지바 막 그런 것들부터 부가적으로 좀 게임스럽게 화면을 나타내는 게 굉장히 어렵기도 했고 힘들었어요. 애프터 이펙트를 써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렵기도 했고 처음 다뤄보는 프로그램들이라서 힘들기도 했는데 저희가 캠프에 감독님들이나 선생님들 말고도 보조 선생님들이 오세요. 근데 프로그램을 다루는 방법도 알려주셔가지고 그분들 덕분에 좀 더 쉽게 이렇게 어려운 부분들을 극복했던 것 같아요. Gamer : the virus를 만드는 동아리가 제천 영상 미디어 센터에서 출발을 하게 되었는데요. 영상 미디어 센터에서 이렇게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지역연합 방과후 레디액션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공문을 학교로 이렇게 보내주셔요. 공문을 받으신 학교 선생님들께서 혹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한번 참여를 해보지 않겠느냐라고 권유를 해주셔서 저희가 참여를 할 수 있게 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사전 교육 기간이 3, 4개월 정도 돼요. 그래서 그 3, 4개월 동안 연출적인 부분, 카메라, 조명과 같은 부분들을 배우기도 하고, 또 연기를 하고 싶은 연기 파트의 친구들은 연기 발성 같은 부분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배울 수 있게 되고요. 그래서 그 사전 교육기간을 거친 다음에 5박 6일 동안 캠프를 가서 촬영이랑 편집까지 프로덕션을 5박 6일 동안 다 끝내고요. 마지막 날에 여기 미디어 센터에서 상영회를 하게 돼요. 그래서 가족분들, 친구분들이 저희가 만든 작품 보시고 그런 이야기하는 시간 갖고 어느 장면이 좀 더 보완됐으면 좋겠는지 이야기하면서 완성도 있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발로 뛰어보고 현장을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연출적인 면이라던가 카메라 앵글은 어떻게 잡는 게 더 좋은지에 대해서 좀 더 확연하게 눈에 띄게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. 단체 작업이잖아요. 결국에 영화를 찍는다는 것 자체가 여러 사람들이 하나의 의견을 모으고 다 같이 하나에 집중해서 노력을 해 나가서 서로 더 돈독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인간적인 면모가 좀 더 성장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즘에는 상업 영화도 많이들 엎어지고는 하잖아요. 근데 독립영화나 단편영화의 장점이 그게 엎어지지 않게끔 어떻게든 차선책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차선책을 찾아내고 더 좋은 작품을 만들려고 노력만 하신다면 처음 시작하든 몇 번 해봤든 상관없이 좋은 작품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완성된 작품을 보면은 뿌듯하게 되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좋은 영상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